안녕하세요. 일 분 치과 상식 치과의사 오현진입니다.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쓰더라도 잘 닦이지 않는 부위를 어떻게 닦는지 칫솔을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바로 이 칫솔입니다. 이 칫솔은 전문적인 용어로 end tufted 칫솔이라고 그래요. 치아의 가장 후방 부위, 그러니까 가장 뒷부분을 닦도록 고안이 되어 있는 칫솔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사랑니 부위를 닦아주시면 사랑니에 낀 음식물 찌꺼기라든지 플라그를 쉽게 제거하실 수가 있고요. 스케일링 할 때 보면은 항상 아랫니 안쪽에 치석이 많이 끼어요. 일반 칫솔로는 치태가 잘 닦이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이 칫솔을 이용하시면 아랫니 안쪽 사이사이까지 이렇게 닦으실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일 분 치과 상식 치과의사 오현진이었습니다.